필수소장TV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남해 이름에 걸맞게 바다를 아침 저녁으로 느낄 수 있는 바다에 대한 로망을 실현할 수 있는 꿈에 그리던 토지 물건입니다. 모닝콜은 파도 소리로 보는 그 view만으로도 한 폭의 그림이 완성되는 그러한 곳입니다. 입지 최고 조건의 저희 토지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각종 시군광역시에서의 접근성에 대해서는 불편함이 없습니다. 이름부터 서면인 남해 서면 측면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오셔도 진교 IC까지는 고속도로를 타고 쉽게 내려올 수 있는 곳에 자리하고 있고요. 진교 IC에서는 단지 30분밖에 걸리지 않는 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는 남해 군 소재지까지도 차량으로 불과 15분 정도의 가까운 거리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남해 서면의 경우 남해 여수 해저터널, 다른 이름으로는 한려 해저터널 공사 시작의 신호탄을 울려 최근 들어 무척이나 남해에 대한 관심도가 한층 더 업되고 있는 호재에 속한 동네입니다. 남해 여수 90분간의 통행시간을 단 10분간으로 말도 안되게 단축되어 여수와 남해가 단일 생활권으로 될 예정이고요. 전라도는 여수, 순천, 광양, 경상도로는 남해, 거제, 하동 관광라인이 조성되는 남해 바다 그랜드라인이 조성될 듯합니다. 마창대교 아래 기산이 관광 테마 스팟으로 자리 잡은 만큼 남해 바다를 둘러다 볼 수 있는 한려 해저터널 좌우로의 개발 방향에 따라 기대치는 무척이나 올라갈 수밖에 없는 비교 불가의 라인에 속한 바다 바로 앞에 위치한 저희 매물이 가격과 모양 그리고 주변 입지까지 부족함이 없이 나왔습니다. 저희 땅까지 오시는 길은 최근 도로가 신설되어 해안도로로 잘 되어 있고요. 오는 길에는 회룡농촌체험마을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기존 중현초등학교가 폐업을 함에 따라 지역 특색에 맞춰서 재단장하여 운영 중인 시설로 블로그나 각종 후기에 정말 호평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갯벌 체험부터 캠핑장 스팟, 게스트하우스와 같은 각종 체험 시스템이 잘 짜여져 있어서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저희 땅은 바로 인근에 위치하고 있으니 내비에 회룡농촌체험마을을 바로 검색하고 오시면 됩니다. 저희 땅 자리에 앉아 내려다보면 남해 바다에서 보기 힘든 서해안과 같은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도해처럼 매력적인 작은 섬들이 드넓은 바다 중간에 자리하고 있어 푸른 바다 view 또한 멋들어지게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우미도는 회룡마을 선착장에서 마음만 먹으면 바로 상륙이 가능할 정도의 가까운 거리라 입체감이 더욱 두드러집니다. 파도를 바로 느낄 수 있는 곳에 자리하고 있는 저희 땅은 해안 일선에 위치한 귀한 땅이고요. 총 면적 960평의 한 필지로 구성된 주변 막힘이 없는 독보적인 해안가 토지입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계측길이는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해안 일선에 위치하다 못해 모서리에 있는 높은 가치성 면에서 비교 불가의 땅이라 볼 수 있습니다. 주변에 연접해 있는 토지의 경우 전부 국유지로 앞에 폭 파여 있는 땅은 유지로서 서비스로 사용하신다 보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제방과 구거로 접해 있습니다. 구거의 경우 제방공사를 깔끔하게 해둔 상태라 컨디션은 좋고요. 전체적 저희 땅 지세를 살펴보자면 완만한 완경사의 별도의 토목공사는 필요없는 좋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전면적이 넓게 빠져 있어서 가시성과 노출성에서도 매우 특화되어 있습니다. 인근의 가구수는 몇 채 있지 않아서 독보적인 위치를 자랑하고 있고 보이는 가구수조차 구거 건너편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 별도의 블럭이라 보셔도 됩니다. 또한 저희 땅의 경우 내만으로 들어와 있는 형태라 바다에 바로 접하고 있다 하더라도 바닷바람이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곳에 자리하고 있는 지리적 강점 또한 큰 매물입니다. 그리고 작은 배든 큰 배든 가까운 선착장이 두 군데나 있으니 배를 소유하신 분들은 원하시는 곳에 정박하시면 됩니다. 저희 땅 매매 전에 매력 포인트 한 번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독보적 해안 일선에 위치한 모서리 땅의 위치적 입지 강점을 가지고 있는 내만에 들어와 있는 땅입니다. 서면의 한려해저터널의 수혜 지역에 위치하고 있어 카페 또는 숙박업의 상업적 측면을 내비치기에 이 블럭의 가구수조차 없는 독보적 위치입니다. 오는 길 또한 옆에 테마를 가지고 있는 회룡 농촌체험마을과 새로 신설된 도로의 접근 편의성까지 갖춘 매물입니다.
가격 5천만원이 내려간 평당 30만원의 총 매매 금액 2억 8,600만원입니다. 지금 가치보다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더 빛날 수밖에 없는 개발 호재 라인에 위치하고 있는 남해군 서면 중현리 땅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곧 도래될 가치의 청사진을 미리 볼 수 있는 분들이 이 땅의 가치 또한 빨리 알아볼 수 있는 다른 분들이 아닌 지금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분들이 되실 겁니다. 이만 저희 땅 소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필수소장TV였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